네, 방금 소개받은 연세 굿데이 치과의 박정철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토요일 오후 오스템에서 개최되는 PDRN 세미나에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역시 주말이지만 출동을 해봅니다. 오스템 트윈타워 요쪽에 건물 하나, 저 뒤에 건물 하나, 한쪽은 연구동, 한쪽은 다른 이제 영업 쪽으로 알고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마곡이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옛날에 정말 아무것도 없었고 황무지에 오스템 건물 있었는데 오스템 건물 주변으로 진짜 많은, 심지어 코엑스까지 들어왔죠. 건물이 아주 멋있습니다. 날씨도 정말 좋네요. 자, 오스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오스템 서쪽동 연구동이고요. 여기 아래 1층에 어린이집도 있어요. 오스템 임플란트 어린이집. 이쪽 쪽은 연구동이라 사실은 들어가 본 적은 없고요. 저 뒤에 있는 쪽이 이제 본사입니다. 안에 뭐 촬영하는 스튜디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강의, 세미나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원장님들 거의 주말마다 이 세미나실에서 하루 종일 강의 듣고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한국에 정말 기라성 같은 연자분들이 요 본사 건물 3층인가 4층에서 주말마다 계십니다. 아마 그분들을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본사 건물 쪽으로 들어가고, 오늘 저는 대강당에서 리쥬란이라고 하는 PDRN의 원조죠. 연어주사 원조 PDRN 리쥬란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거기서 첫 시간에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오스템 박물관 같은 느낌이네요. 네, 아주 공간이 쾌적하고 좋습니다. KS 시스템, 기존 오스템에서 커넥션이 조금 얇아지고 길어진 형태였었죠. 요거는 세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새로운 형태의 보철물, 닥터 시스템. 기존에 뭐 하이니스라든지 뭐 스누콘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요즘 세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임플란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치아 형태에 맞게 만든 기성, 그러니까 스톡인데 잇몸에 조금 맞는 걸 고르는 형태죠. 되게 스마트한 아이디어였던 것 같고요. 요거 제가 좋아하는 드릴입니다. Bone compaction kit. 상악동 올라갈 때 뼈를 조금 밀어주면서 그리고 천천히 뼈를 들어 올려주는 그런 좋은 드릴이고요.
그 외에도 여기 UV 표면 처리기도 오스템이 있었군요. 네, 탑플랜. 네, 맞아요. 오스템의 자회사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탑플란에서 나온 거고, 오스템이 제약도 하는 거 다들 잘 아시죠? 네, 항생제, 그 다음에 진통제, 소화제, 모사프리, 네, 그 다음에 진통제, 아세클로페낙, 네, 다 있네요. 저희 뭐 가글 클로렉시딘은 오스템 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말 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여기는 handpiece도 있고요. 카보, NSK, scaler tip, 그리고 저쪽 편에는 재생물질이죠. 네, 합성골, LCR, 그 다음에 이종골 소뼈, 에이오스, 그리고 여러가지 membrane들, 그 다음에 인상재, 본뜰 때 사용하는 재료까지 안 하는 게 없습니다. 거대한 기업입니다. 바깥쪽에 저기가 식물원 쪽인데요. 예쁘네요. 네, 주말에 차를 세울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들 놀러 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주 view가 좋습니다. view 맛집입니다.
이라는 스킨 부스터와 그리고 콘쥬란이라는 관절강 주사를 비롯해서 다양한 의약품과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재생바이오의 전문 제약사입니다. 재생바이오 분야를 기반으로 성장해온 파마리서치는 현재 치과 영역에서도 활발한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제품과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오스템 임플란트와의 협업으로 제1회 뉴 호라이즌 합동 심포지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익한 학술 정보와 새로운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관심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연을 맡아주신 연세 굿데이 치과의 양재점 박정철 원장님, 그리고 강남 세브란스 치과병원 김혜성 교수님, 아름다운 얼굴 치과 최재형 원장님께 세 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고 훌륭한 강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오스템 임플란트와 파마리서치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심포지엄 첫 번째 세션을 진행해 주실 연세 굿데이 치과의 박정철 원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정철 원장님께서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하시고 동대학원에서 치의학 박사를 취득하셨으며 신촌 세브란스 치과병원에서 인턴 및 치주과 레지던트를 수료한 치주과 전문의십니다.
또한 현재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외래교수로 활동하고 계시며 연세 굿데이 치과 양재점의 대표 원장으로서 진료하고 계십니다. 원장님, 첫 번째 세션의 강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연세 굿데이 치과의 박정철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 화창하고 가족분들과 또 소중한 시간을 보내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테마를 공부하시고 임상에 적용하시기 위해 오신 모든 원장님들 존경의 말씀드리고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사람은 도구를 만들고 도구는 사람만 만든다라는 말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사람이 도구를 만들지만 사실은 그 도구를 쓰는 거에 의해서 우리는 많이 바뀝니다. 저도 역시 이제 PDRN이라고 하는 게 사람이 만들어낸 의약품이긴 하지만 그걸 통해서 저희의 임상이 많이 바뀔 거라고, 그리고 실제로 저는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CDX에서도 제가 PDRN에 대해서 좀 오스템 부스를 통해 가지고 강의를 한번 했었는데요. 그때 사용했던 영상입니다. 보시면은 구글 제미나이라고 하는 AI한테 연어가 플라센텍스라고 하는 거를 박스에다가 조금 물고 오는 영상을 만들어라 라고 했는데 꽤 그럴싸하게 만들어줬죠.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만 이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NG, 실패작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AI가 알아듣기 쉽게 제가 명령어를 줘야 되는데 그 명령어를 제가 잘 모르다 보니까 되게 많은 시행착오들이 있었죠. 무슨 얘기냐? 새로운 도구가 주어졌을 때 그 도구를